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입니다. 우리 동이부터 인사할까요? 개인 인사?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드림캐쳐 한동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드림캐쳐의 안무 담당 수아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의 리드 보컬 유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에서 랩을 맡고 있는 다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 막내 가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 리더 지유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 메인 보컬 시연입니다.
네, 방금 들려드렸던 곡은 저희 드림캐쳐의 날아올라라는 곡이었고요. 저희가 여러분을 위해서 선물을 준비했어요.
선물을 준비했어요. 상품이 뭔지 모르고 계시죠?
네.
호텔 숙박권입니다.
호텔 숙박권을 준비했대요.
자, 그러면은 누가 한번 뽑아주시겠어요? 두 장을 뽑으면 되거든요.
지금 두 명을 뽑을 수 있거든요.
네.
저 뽑고 싶어요.
뽑으세요, 뽑으세요.
네.
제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낭낭한 목소리로.
행운의 기운을 담아서 뽑아주세요.
몇 번 뽑았으면 좋겠어요?
어머, 몇 번인가요?
네, 뽑았어요.
몇 번이세요?
2319번?
네.
2319번?
2319번.
2319번. 자, 여러분들 뽑히신 분은 저희 무대 뒤쪽으로 와주시면 되고요. 아니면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진행하시면 돼요.
없는 거 맞아요?
네.
어차피 전달되고 또 한 번에 한 번 더 뽑아주시죠.
같이 뽑을래요?
아, 네.
네, 함께 뽑으셔도 돼요. <laughs> 자, 두 명의 힘을 받아서 뽑았습니다.
네.
몇 번인가요?
5,000. 아, 없어요?
아니, 있어요. 기다려봐요. 없어요.
네.
5248번이요.
5248번.
5248번. 자, 뽑히신 분은요, 무대 뒤쪽으로 오셔서 상품 받아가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 드림캐쳐가 다음 곡이 또 준비가 돼 있죠.
네.
네.
다음 곡 어떤 곡인가요?
다음 곡은 저희 드림캐쳐의 Good Night이라는 곡인데요. 네.
알겠습니다. 그 곡 저희가 청해 들어볼게요. 부탁드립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저희 드림캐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호를 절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후렴의 Run Run Run이라는 가사에 맞춰서 같이 불러주세요, 여러분. <laughs>